안녕하십니까? CNUH 위클리 뉴스입니다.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둘째 주 소식입니다. 첫 번째 소식입니다. 공공보건의료사업단이 보건복지부와 한국사회복지협의회가 공동으로 주관한 이천이십이 지역사회공헌 인정제에서 이에스지 경영우수기관으로 선정됐습니다. 이번 선정으로 충남대학교병원은 삼 년 연속 지역사회공헌인정기관의 이름을 올리는 영예를 안았습니다. 두 번째 소식입니다. 충남대학교병원은 연구동 이 층 고위과정강의실에서 디지털 헬스케어 산업진흥을 향한 산학연관병 협력 클러스터 육성 및 활성화와 디지털 헬스케어 허브 조성에 대해 논의하는 제일 차 디지털 병원과 데이터 비즈니스 클러스터라는 주제의 컨퍼런스를 개최했습니다. 다음으로 노인센터 오 층 대강당에서 의료혁신실 주관 제이십이 회 qi 경진대회가 진행됐습니다. 환자 안전, 고객 경험 등 여덟 가지 주제를 바탕으로 응급의료센터와 마취통증의학과 등 총 스물여섯 개 팀이 우수 활동팀으로 선정됐으며 qi 활동에 대한 사기 고취 및 질향상 활동의 중요성에 대한 인식을 높일 수 있는 계기가 됐습니다. 충남대학교병원은 국가지정 감염 병상중심 신종감염병 의료대응체계 강화 포럼에서 감염병관리시설 운영관리, 질병관리청장 표창을 받았습니다. 이번 포상은 이천이십일 년 감염병관리시설 운영에 대한 평가 결과를 바탕으로 진행됐으며 시설과 곽근환 시설운영팀장은 감염병 시설관리 및 운영에 기여한 공으로 개인 표창을 받았습니다. 권역호스피스센터는 관절염 재활센터 삼 층 대강당에서 이천이십이 년 호스피스 완화의료사업 성과보고회를 개최했습니다. 이번 성과보고회는 이천이십이 년 호스피스 완화의료사업 실적을 공유하고 이천이십삼 년도 사업을 체계적으로 추진하기 위한 방향을 모색하는 자리가 마련됐습니다. 십이월 일일자 신규 직원 임용장 수여식이 암센터 이 층 의행홀에서 진행됐습니다. 신규 직원으로 연구직 두 명, 간호직 아홉 명, 행정직 세 명, 보건직 여덟 명, 의공직 한 명, 원무행정직 두 명, 간호조무직 한 명, 원무직 열한 명으로 총 서른일곱 명 대상입니다. 교육수련실은 연구동 이 층 고위과정강의실에서 신규 직원 교육을 진행했습니다. 이번 신규 직원 교육은 원활한 조직 적응 및 직무능력 함양과 국립대병원 최초로 구축한 메타버스 연구원을 활용하여 신규 직원들에게 병원 미션, 비전, 핵심 가치 등 가치체계에 대해 진행됐습니다. 간호부 최영심 간호부장은 대전 시민의 건강 향상과 간호 발전에 헌신하고 간호사의 위상을 높이는 데 기여한 공로로 대전광역시 보건간호사업 유공자 포상에서 대전광역시장 표창을 받았습니다. 호흡기내과 이송희 교수가 제이십육 회 아시아태평양호흡기학회에서 패혈증 치료에 대한 새로운 면역 치료 가능성을 발굴한 우수한 성과를 인정받아 젊은 연구자상을 수상했습니다.
감염내과 정영석 교수가 이천이십이 년 감염병관리 컨퍼런스에서 코로나 팬데믹 기간 코로나십구 중증 환자 치료 및 중소병원 자문 등 국가적인 위기 상황에서 감염병 관리에 기여한 공로를 인정받아 보건복지부 장관상을 수상했습니다. 지금까지 십이월 둘째 주 CNUH 위클리 뉴스입니다. 감사합니다.